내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고 나와 대화할 수 있으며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다면, 그리고 그것들을 위한 작은 노력을 거듭하며 가치 있는 내 시간을 기꺼이 즐겁게 보낼 수 있다면 난 나에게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어. 그렇게 스스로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면 그걸로 난 이미 소중한 사람이 되는 거야. 애써 타인에게 괜찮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돼. 나는 나로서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니까. 안녕하세요. 북크박스입니다. 이번에 읽어드릴 책은 나로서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멀리 해야 하는 사람, 가까이 해야 하는 사람, 만나서는 안 되는 사람, 꼭 만나야 하는 사람, 나쁜 사람, 좋은 사람. 난 어디에 해당되는 사람인가? 누군가에겐 이롭지 않은 사람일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이로운 사람일 수도 있다. 사람을 정의한다는 건 어쩌면 소모적인 일이다. 언제나 나에게 좋은 사람이 좋은 사람이니까. 가끔 누군가의 학창시절 이야기를 들을 때면 나는 그 시절에 누구와 어울렸는지를 자연스레 떠올리게 된다. 친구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지금까지 연락하는 친구는 많지 않다. 그렇다고 친구를 만드는데 노력이 없었던 것도 아니었다. 생각해보면 그 시절 나는 매일 아침 친구와 등교하기 위해 졸린 눈을 비비며 일찍 일어나 친구의 집 문을 두드렸다. 그제야 일어난 친구는 허둥지둥 준비했고 난 그 지루한 시간을 잘도 기다렸다. 하지만 내가 조금이라도 늦은 날이면 친구는 나를 기다려주지 않고 먼저 가버렸다. 그때는 깊이 생각하지 못했지만 이제 와서 돌이켜보니 그 친구의 마음에 내가 조금이라도 있기는 했었을까 하는 씁쓸한 생각이 든다. 일방적으로 한쪽에서만 노력하는 관계란 형성되기도 어려울 뿐더러 겨우 이어진다 해도 한쪽에서 억지로 잡고 있던 손을 놔버리면 그냥 그렇게 멀어지고 만다.
그래서일까? 자라오면서도 누군가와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데는 열성적이었지만 그 끝에는 아무도 남아있지 않았다. 이제는 안다. 한때의 인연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는 것은 말 그대로 미련한 일이다. 어차피 살면서 같은 시기를 공유하는 사람들은 돌고 돌기 마련이다. 그 끝을 붙잡고 이어가려고 노력한다고 해서 이어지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끊으려 해도 끊어지지 않는 관계도 있다. 결국엔 중요한 것은 그 중심에 있는 나라는 사람이다. 나를 중심으로 지구가 돌지는 않지만 모든 관계의 중심에는 각자의 내가 있다. 사람들은 잠시 내게 왔다가 사라진다. 나를 스쳐가는 그 모습에 의미를 두며 살기보다 그저 내 시간을 그때의 나와 함께 잘 살아가면 된다. 오래된 옛 친구가 곁에 없다고 인생을 헛살고 있는 게 아니다. 그를 대신해 지금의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더 소중함을 알아야 한다. 기대에 기댈수록 무너진다. 누군가에게 기댈 수 있을 거라는 작은 기대는 항상 상처를 남긴다. 하지만 그런 경험들을 통해 기대지 않고도 홀로 서는 법을 깨달을 수 있는 건 아닐까. 누군가는 나에게 기대어 편히 쉴 수 있도록 기대도 된다고 기대어도 된다고 말해주고 싶다. 서둘러 나온 날에는 버스도 서둘러 오고 늦게 나온 날에는 버스도 늦게 온다. 누군가 보고 싶은 날에는 연락할 사람이 없고 다른 누군가를 만나고 있을 때 보고 싶은 사람에게 연락이 온다. 돈이 있을 때는 시간이 없고 시간이 있을 때는 돈이 없다. 하지만 당황하지 않아도 된다. 세상 일이 그렇듯 꼭 그렇게만 되라는 법은 없다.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은 날 뒤에는 원하는 대로 되는 날이 오니까. 반복적으로 하는 행동 중에 진짜 내게 좋은 습관이 무엇인지 생각해봐. 나쁜 습관을 고치는 것은 어렵지만 좋은 습관을 하나쯤은 가지려고 노력해야 해. 내 삶에 좋은 습관 하나가 있으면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좋은 기운을 불러와 기쁨을 주거든. 좋은 습관은 그만큼의 가치를 지녀.
내가 원하고 옳다고 생각하는 좋은 습관을 한 가지 떠올려보고 그 파일을 조금씩 늘려봐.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있다 생각이 들 때쯤 낯설지만 반가운 나를 만나게 될지도 몰라. 간절히 원하면 그렇게 꿈꾸던 것들이 하나둘 현실이 되어 돌아온다. 한때는 아련했던 꿈들이지만 지금은 그때가 더 아름답게 느껴진다. 꿈을 꿀 수 있던 날들. 그때는 행복인 줄 몰랐지만 지나고 보니 무언가를 소망할 수 있었던 그때가 행복했다. 무엇이든 얻고 난 뒤의 마음보다 갈망하던 때의 마음이 더 풍요롭다. 그때의 마음이 더 빛났다. 그러니 늘 꿈을 꾸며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무언가를 이루었다고 해서 거기서 멈춘다면 삶은 무뎌지기 쉽다. 무엇이든 잘하려고만 하지 말고 설렁설렁 편하게 느긋하게 즐겨봐. 어떤 게 나에게 꼭 맞는지도 모르면서 무작정 남들처럼 되려고 노력하지 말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나만의 방식대로 즐기는 시간을 가지다 보면 어느 날엔 손을 놓고 거리를 두기도 하고 때로는 갑자기 홀린 듯 집중하기도 하면서 자기 만족을 조금씩 알아가게 될 거야. 남들과 똑같이 흉내낸다고 해서 나도 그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건 아니야. 누구도 흉내내지 못하는 나만의 것이 생겼을 때 사람들이 그 가치를 알아보고 나만의 경쟁력이 생기는 거야. 나라는 사람의 색은 단번에 만들어지지 않아. 꾸준히 그리고 천천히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만큼 하면 되는 거야. 인생의 목표는 행복한 사람이 되는데 있지 않다. 관념적인 행복의 정의보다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는가에 있다. 행복은 저 멀리에 있지 않다. 내 안에 있어 보이지 않을 뿐 아주 작은 울림에도 느낄 수 있다. 내가 좋아하고 원하는 일을 하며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자. 행복은 생각보다 아주 가까이에 있다. 잘 살고 있는 걸까? 문득 스스로에게 되뇌는 말. 힘겹게 살아낸 시간 속에서 나를 돌아본다. 지나온 길에 대한 후회는 없다. 어차피 내가 선택하여 지나온 시간이니까. 하지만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고 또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 나는 이미 어떻게든 살고 있고 또 어떤 모습으로든 살아가겠지만 내가 왜 이렇게 머무르고 있는가에 대한 답은 욕심, 욕심 때문이다.
너무 많은 것들을 들고 있어 움직일 수 있지만 움직일 수 없고 할 수 있지만 할 수 없다. 내려놓지 못하는 가냘픈 욕심 때문에 감당할 수 없이 무거워진 내 마음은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그렇게 멈추어 부유하고 있다. 지금보다 자유로이 내가 상상한 모습으로 나아가려면 마음과 정신을 가볍게 만들어야 한다. 욕심을 내려놓아야 한다. 언제든 원하는 곳으로 날아갈 수 있도록, 누구의 손이라도 가볍게 잡을 수 있도록. 삶은 선택의 연속이다. 아침에 일어나 무엇을 먹을지부터 어떤 옷을 입고 누구를 만나며 어떻게 하루를 보낼지 일상에 반복되는 사사로운 고민은 물론 인생의 중요한 과제에 대한 결정을 해야 하는 순간도 있다. 어떤 것은 오랫동안 깊이 생각하고 때로는 즉흥적으로 결정하기도 한다. 어떤 이유로 선택을 했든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을 때마다 우리 마음은 상처를 입는다. 그래서 인생은 후회의 연속이기도 하다. 그래서 나는 늘 내가 선택한 결과에 얽매이지 않기를 바란다. 지나간 일에 대한 미련은 지금의 욕심일 뿐 궁극적으로 현재의 나를 구원하지는 못한다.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서 어떤 결정을 하느냐는 신중해야 하지만 그것이 옳았는지는 시간이 지나고 난 후 내 행동과 마음가짐에 따라 달라지기도 한다. 좋았던 기억이 후회로 남기도 하며 잘못된 줄 알았던 일이 내 삶을 좋게 변화시키기도 한다. 그러니 살아가면서 마주칠 수많은 선택 앞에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 선택하지 않은 삶은 정체된다. 끊임없이 새로운 곳에 몸을 내던지고 해보지 않은 일을 하면서 선택의 가운데 서야 한다. 선택하지 않아 후회 없는 조용한 삶보다 스스로 격동의 순간을 선택할 수 있음에 모든 것에 감사하는 삶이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한다. 광활하고 어두운 밤, 하늘에 홀로 떠있는 별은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며 언제일지 모르는 순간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소리 없이 마음을 위로한다. 어떤 말을 해도 부정하거나 다그치지 않고 말하는 대로 있는 대로 묵묵히 들어주며 은은한 빛을 내며 조용히 희망을 속삭인다. 모든 것은 너의 마음 안에 있어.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도 할 수 있다고 마음 먹는 것도 말이야.
누구나 가슴속에 숨겨진 저마다의 빛을 내는 보석이 있으니 스스로를 잃지 마. 빛을 잃지 마. 오늘도 별은 그렇게 말한다. 우리는 모두가 하나의 섬이다. 각기 다른 모습을 하고 자기 자리를 지키며 홀로 어우러져 살아간다. 섬마다 다 다른 사연들을 안고 지금을 견디며 살아간다. 어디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지만 그들이 내뿜는 오염으로 몸살을 앓기도 하고 또 어떤 섬은 누구도 찾지 않지만 파도를 벗삼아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지키며 산다. 누가 누구를 부러워할 이유가 없다. 모두가 각자의 삶을 살아내느라 바쁘다. 외로워 보이지만 그건 우리의 마음일 뿐이다. 우리가 육지라 여기는 대륙 또한 하나의 큰 섬일 뿐이다. 크다고 해서 늘 든든하거나 작다고 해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도 아니다. 모든 것은 생각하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이 전부라고 착각할 뿐이다. 그러니 지금의 모습에 하루의 사사로운 일들에 너무 얽매여 살지 말자. 나는 나대로 충분히 아름답고 소중한 존재다. 내일도 오늘처럼 새로운 해가 뜰 거라 당연시하면서 지금을 대충 살지 말자. 일 분 일 초 앞도 모르듯 내일 일은 아무도 모른다. 항상 긴장하며 충실히 시간을 보내야 한다. 그래야 내일이 더 좋은 오늘이 될 수 있다. 그렇지 않더라도 후회가 없다. 오늘이 어제의 나를 비추는 것처럼 내일은 오늘의 나를 비추는 것이다. 의심이 많은 건 상처받고 싶지 않아서, 믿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내 생각대로 되길 바라서, 그 마음을 끌어안고 놓지 못해서, 나는 틀리지 않는다는 확신은 집착이 되고 그 마음은 결국 마음의 병이 된다. 그럴수록 내가 보는 세상은 좁아진다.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못하고 나만 옳다는 착각에 빠지게 된다. 어떤 사람을 만나도 치유하기가 어렵고 관계는 점점 단절되고 결국 홀로 고립된다. 방향이 잘못된 확신은 세상에 대한 불신으로 자란다. 상처에서 벗어나야 한다. 작은 것에 너무 큰 의미를 두지 말자. 완벽한 건 없다는 걸 인정하자. 대충 살아도 된다. 의심하지 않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자유로워진다. 그러니 스스로를 올가매지 말자. 세상에 완벽한 것은 없다.
확신의 방향을 조금만 틀어도 세상을 다르게 바라볼 수 있다. 삶이 달라질 수 있다. 행운은 노력하지 않는 자에게 오지 않는다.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 얻어걸리는 결과의 기쁨은 영속되지 않는다. 오히려 그런 것들만 찾아 유희를 즐기며 인생을 알 수 없는 길로 몰아 오랫동안 목적 없이 방황하게 만들곤 했다. 나이 드는 것을 망각한 채 내가 옛날에는 하며 거들먹거리는 것만큼 허망한 말도 없다. 사람들은 현재의 나를 마주하고 있다. 지난날 운이 좋아 한때 잘 나갔던 기억은 언젠가 빛을 잃는다. 그러니 오지 않을 인생의 기적을 바라지 말고 언제나 현재로도 온전한 내 삶을 살 수 있어야 한다.